안녕하세요. HIGH 모델하우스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상도역 헤리언트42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42층 랜드마크급 규모로 동작구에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7호선 상도역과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대박 입지에 지어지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인데요. 상도역 헤리언트 42는 현재 지구단위계획과 건축심의까지 완료됐고 사업계획 승인 접수 후 2026년 착공 예정, 29년 입주 예정으로 진행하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상도동은 최근 10년 동안 지역주택조합이 8번이나 성공했는데요. 지금 현재 지어져 있는 신축 아파트들 대부분이 지주택일 만큼 성공이 보장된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현장은 이미 1차가 성공해서 현대건설 시공으로 착공에 들어갔는데요. 2차 헤리언트 42도 현대건설 시공 예정으로 1차보다 훨씬 더 좋은 입지에 지어지는 동작구의 랜드마크가 될 곳입니다. 상도역 역세권 아파트들 시세를 보면 25평이 12억에서 13억, 34평이 15억에서 16억인데요. 상도역 헤리언트는 25평 6억대, 34평 8억대 조합원 가격으로 분양이 가능합니다. 시세보다 약 6억 정도 저렴한 합리적인 조합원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아파트인데요. 입지까지 대장급이라서 다 지어지는 것만으로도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7호선 상도역 2번 출구와 다이렉트로 연결되고요. 일부 세대는 한강뷰와 마운틴뷰, 조망권까지 나오는 대박 현장입니다. 초역세권 프리미엄과 조망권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는 상도역 헤리언트 42에 관심 있으신 분은 가격이 오르기 전 저렴하게 분양이 가능할 때 서둘러 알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상도역 헤리언트 42는 부담없는 계약 조건과 풀옵션 가전 무상 제공, 발코니 확장 무상 혜택 등 정말 좋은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과 호실 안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시간에 전화 주세요. 현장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154-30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9,010평, 연면적 57,966평, 지하 5층부터 지상 42층, 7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 아파트의 커뮤니티 시설과 특화 시스템부터 살펴볼게요. 단지 내에 정원과 놀이터, 광장 등을 설계하여 항상 쾌적함을 누릴 수 있고요. 골프장, 키즈카페, 피트니스, GX룸이 있는 커뮤니티 센터와 경로당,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 다채로운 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입주민분들의 편리한 생활을 위해 세차, 정비, 세탁, 조식, 물품 보관, 생활수리, 펫 케어 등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공급 타입을 보면 59 타입 638세대, 84 타입 428세대로 총 1066세대가 공급됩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 아파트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은 42층 초고층 1066세대 대단지 규모의 한강뷰와 마운틴뷰가 나오면서 7호선 상도역 2번 출구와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상도역 역세권 아파트 중 역과 가장 가까운 좋은 입지에 지어지면서 가장 큰 규모와 높이를 자랑하는데요. 여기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라서 일반 분양보다 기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미래가치를 보면 충분히 기다릴 만한 메리트가 있는 지역의 대장이 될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는데요. 이 현장은 다 지어지는 것만으로도 큰 호재겠습니다. 현장의 교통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상도역을 통해 용산 10분, 여의도 15분, 강남구청역까지 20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노량진역을 통해 1호선, 9호선을 이용하면 용산, 시청, 종로 등 강북 지역과 여의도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또 현장과 가까운 거리에 서부선 신상도역 예정으로 더 우수한 철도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게 되고요. 한강대로, 올림픽대로, 노들길, 한강대교 등이 가까워 차량 이용 시에도 서울 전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생활 인프라를 살펴볼게요. 상도역 주변을 보면 이미 개발이 완료된 지역으로 완성된 생활 인프라를 준공 후 바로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상도역 헤리언트42는 완벽하게 자리 잡힌 상권과 상도 전통시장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가까운 거리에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용산 아이파크몰, 여의도 IFC 등 대형 쇼핑시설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중앙대병원, 보건소, 사회복지관 등 생활 편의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장승배기 행정타운과 단지 내 기부채납공원, 7층 규모 관공서 등 인프라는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또 상도근린공원 둘레길, 서달산, 용마산, 현충원 등 공원과 산이 가까워 항상 쾌적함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네요. 다음 교육 인프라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신상도초, 강남초가 위치하여 어린 자녀들의 통학 걱정은 전혀 없겠고요. 장승중, 구암고 등 초중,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중앙대, 숭실대, 총신대, 동작도서관 등이 가까워 아이들의 교육 걱정은 전혀 없겠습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 아파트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봤는데요. 너무 완벽하죠. 주변 시세보다 6억 이상 저렴한 조합원 가격으로 분양이 가능할 때 희망하는 동호수를 선점해 두시면 확실한 프리미엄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 아파트는 부담 없는 계약 조건과 풀옵션에 가까운 이렇게 많은 옵션이 무상으로 제공되고요. 발코니 확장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수한 조건으로 계약이 가능할 때 서둘러 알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과 호실 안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신 시간에 전화주세요. 유니트 영상은 5구 타입으로 준비했습니다. 현관부터 보시면 넉넉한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이 바로 있는데요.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안방 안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이 있네요. 밖으로 나오면 중간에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세탁실 공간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아이방으로 쓰기 딱 좋은 크기로 나왔고요. 안에 붙박이장이 들어가서 수납이 굉장히 좋겠습니다. 방을 나오면 넓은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이 있네요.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운동방이나 취미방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하고 주방 보시겠습니다. 주방부터 보시면 디귿자형 구조로 동선이 굉장히 깔끔하겠고요. 주방 안에 들어가는 거의 모든 가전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마지막 거실 보시겠습니다. 딱 봐도 넓어 보이죠? 인테리어부터 깔끔하고 탁 트여 있는 창문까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유니트 구경 잘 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상도역 헤리언트42는 특별한 계약 조건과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가전 무상 제공, 발코니 확장 무상 혜택으로 부담 없이 분양이 가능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주시면 좋은 호실 안내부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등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